사도행전 19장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9장 8절부터 보겠습니다. 8절 찾으셨나요? 우리 8절부터 20절까지 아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할렐루야. 사도행전 19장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하는 가운데 있었던 사건입니다. 석 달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서 권면하고 권면하고 복음을 증거했대죠. 그리고 석 달 뒤에 평가가 뭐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 장소에 머물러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을 통해 복음을 안 듣는 사람이 없었다. 그리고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하고 선포되니까 이 복음을 따르긴 따르되 오늘 재미있는 사건이 한 가지 나오죠. 바울이 전하는 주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서 이 복음의 능력을 따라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따라서 해보니까 귀신들이 반응을 해요. 이게 마태복음에도 나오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사도행전을 잘 접어두시고요.
사도행전 잘 접어두시고 마태복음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아마 그 15장쯤 나올 겁니다. 15장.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누구든지 어린아이를 내 이름으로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니라는 그 말씀이 마태복음에 나오죠. 거기에 보면은 그 앞전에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못 찾겠네요. 아무튼 있습니다. 거기에도 보면 마태복음인가 마가복음인가 나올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누군가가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귀신을 쫓습니다. 누군가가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합니다 하니까 이것을 하지 말라고 할까요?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듣고 내버려 두어라 라고 여기서는 허락을 하셨어요. 근데 오늘 내용은 양상이 좀 달라요, 이거랑은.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행할 때에 귀신이 이것을 뭔가 반응을 보이는데 사도 바울도 알지만 너는 누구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되묻고 그 스게와 일곱 아들들에 대해서 어려움을 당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은 이 두 가지의 중심에는 중요한 사건이 한 가지 껴있죠. 여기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했고 동행했던 사건. 여기에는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서 승천한 이후의 사건이죠.
그 두 가지의 양상, 이게 중요한 분기점이 있는데 이 분기점을 기준으로 여기서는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을 예수가 금하지 말라 말씀하셨고, 여기서는 사도 바울이 믿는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하니 오히려 귀신이 날뛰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오케이 하고 여기서는 뭔가 반응이 이상하다는 것은 무슨 차이가 있어서 그럴까요? 여기에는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뒤에 아버지께서 이 땅 가운데에 성령을 보내신다고 하셨어요. 그것을 이제 보혜사, 요한복음 14장에 나오죠. 아버지께서 보혜사를 보내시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보낸다고 되어 있나요? 내 이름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러면 성령 안에는 예수의 이름이 기록되어서 예수의 이름을 갖고 이 땅 가운데 성령이 임했다는 겁니다. 그럼 성령이 오신 뒤로부터 예수의 십자가의 도가 완성된 이후로는, 그 이전에는 예수와 함께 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가지고 이러한 소소한 어떤 기적들이 나타나는 것을 막을 일이 없고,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에 있어서 좋다, 옳게 여기시고 금하지 말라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는 이 완성된 이후기 때문에 요 복음이 증거되는 차원이 아니라 완성된 것이 선포되어야 되니까 이 귀신들도 믿음 없이 행하는 자들에 대해 있어서만큼은 얘네들이 아무리 예수 이름을 갖다 붙인다 할지라도 그것을 꿰뚫어보고 올라탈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요거랑 요거랑은 양상이 달라요. 예수와 함께 했고 복음이 증거되기 위함인데, 예수가 십자가에 죽기 전, 죽은 뒤로는 성령이 예수의 이름을 갖고 오셨고, 그리고 그 성령의 이름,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 성령 받은 자한테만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나타나지만, 예수의 이름을 빙자해서 믿음 없이 떠드는 것들에 대해서는 귀신들이 아무리 예수 이름을 갖다 댄다 한들 이를 지들 마음대로 일을 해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어려우세요? 요거랑 요거랑은 달라요. 자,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요 사건 뒤로 신약 성경에 지금 사도행전에 말씀하시기로는 주의 말씀이 뭐라고 됐어요? 그렇죠. 뭐라고요? 흥왕하여 간다, 힘을 더해 간다, 세력을 더해 간다, 이런 표현을 쓰셨죠. 그럼 그 말은 무슨 뜻이냐?
귀신들이 지금 이러한 것들을 믿음 없는 것들에 대해서 일을 한다 치지만 하나님의 말씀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작은 일이지 더 큰 일은 완성된 복음이 성령을 통하여서 성취되는 일들이 월등히 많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해가 되십니까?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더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에 담긴 뜻, 구원의 계획들이 그 성령 받은 자들을 통해서 차곡차곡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본문 가운데서 붙잡아야 될 것은 믿음이 없어서 귀신이 마음껏 뛰놀고 이런 것들을 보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성취되고 있다는 더 큰 그림을 봐야 되겠죠. 아멘. 우리 삶의 주변이 마치 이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왜 내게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떠나지 않고 밑도 끝도 없는 이런 고통 가운데 있어야 되는가? 아, 내가 믿음이 없나 보다. 내 믿음을 점검해야지. 이것도 좋은데 오늘 사도행전 말씀에 보니까 주의 말씀이 더욱더 흥왕하여 가더라 라는 것으로 본문의 말씀이 끝납니다. 그 말은 이것보다도 하나님의 구원과 말씀의 뜻은 변치 않고 반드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지금 사도행전을 계속해서 비춰주고 조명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오늘날 2000년 후를 살고 있는 우리들의 2017년도의 삶도 역시도 내 삶의 주변의 크고 작은 문제들로 인해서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얘네들이 마음껏 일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전국적으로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더하더라 라는 말씀이 적용되는 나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는 잠시 잠깐 어려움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거든 흥왕하여 세력을 더해가고 구원을 이루어 내시고야만은 하나님의 준엄하신 명령이 내 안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곧 하나님의 소원이요 하나님의 뜻이기에 우리들은 이 안에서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시편을 볼까요? 시편. 이제 사도행전을 잘 접어두시고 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120편을 보세요. 시편 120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시편 120편 말씀에 보니까 시편 기자가 지금 하나님께 뭔가를 아뢰고 있어요. 그 아뢰는 내용은 하나님 저 좀 살려주셔야 됩니다. 왜냐? 내 주변에는 거짓된 입술들이 많고 괴사한 혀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나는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 나는 화평을 원하고자 손을 내밀었는데 오히려 이들은 싸우고자 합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나를 구해주세요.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럼 지금 시편 기자는 주변에 거짓된 입술과 괴사한 혀로 인하여서 뭔가 곤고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그때 시편 기자가 선택한 것은 거짓된 입술과 괴사한 혀 가운데에 동화되어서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동화되면은 가장 쉽잖아요. 이해되세요? 저 군대에 있을 때도 술 마시라고 그렇게 막 권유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믿음을 흔들어 놓는 뭐 시험대들이 종종 있었어요. 저희 뭐 중대장도 막 저를 막 시험하더라고요. 그때 저도 이제 여기 상황 가운데 그냥 편협해 버리면은 쉽게 동화되니까 더 이상 이런 시험거리가 없겠죠. 그냥 편해질 겁니다. 근데 거기서 감사하게도 아버지께서 말씀을 주시고 그냥 뭐 들이부어도 뭐 일을 부당하게 시켜도 계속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길로 인도해 주셨어요. 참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그 시간이 그렇게 오래 지속되진 않더라고요. 한 1개월, 2개월 안에는 전부 다 끝나더라고요. 끝나고 나서 그 뒤에는 아, 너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인정을 하게 되니까 더 이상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뭐 저를 담금질 한다거나 재보는 일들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럼 시편 기자 역시도 지금 만만치 않은 주변의 일들, 거짓된 입술, 괴사한 혀들이 주변에 있어서 자기를 공격하고 본 뜻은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항상 공격하고 항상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또 거짓된 입술과 괴사한 혀에 반대된 일을 하려다 보니까 요 안에 머무르고 있는 사람은 고통을 느끼고 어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야 됩니다. 라는 그 말은 이 상황 가운데 놓여진 시편 기자는 상황과 타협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 사람의 관계가 나는 화평을 원하나 지속적으로 얘네들이 전쟁을 요구하고 싸우고자 달려들고 어려운 환경을 조성하고 시험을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나는 그들과 동화되지 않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시편 120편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결론은 안 나와 있어요. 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 이런 내용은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충분히 이런 믿음을 갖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 가운데 머물러 있는 자들은 시편의 말씀에 기록되었듯이 둘러진치고 위경께서 끄집어낸다고 말씀하셨죠. 그 구원이 이 시편 기자에게 임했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주의 말씀이 흥왕하더라, 주의 말씀이 세력을 얻어가더라, 요런 크고 작은 사건들은 있지만 더 큰 그림에서 넓은 시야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완성된 것들이 지속적으로 성취되고 확장되어 간다는 것을 이 사도행전 기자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도 작게는 내 개인에게는 작은 일이지만 더 큰 관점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이 시간표가 흘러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회가 막 복잡하고 어지럽고 막 지진이 나고 난리가 난다 할지라도 결국 따지고 보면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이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는 것이죠. 아멘. 그럼 오늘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서 두려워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경대로라면은 복음도 선포되지만 또 어느 때가 되면은 복음이 점점 점점 가려진다 그랬죠. 그럼 오늘 우리가 그 시간에 어느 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럼 가려진다. 아, 그럼 주의 때가 됐구나. 아, 흥왕된다. 아, 그럼 우리가 더 열심을 내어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구나. 할렐루야. 오늘 우리들에게는 이러한 시대를 볼 수 있는 커다란 눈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 작은 사건, 물론 이건 작은 사건 아니에요. 큰 사건이지만 여기에만 목매지 말고 그 뒤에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세력을 얻고 복음이 선포되고 초대교회가 성장되고 그리고 온 지구를 뒤덮을 만한 복음의 흐름이 형성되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알듯이 우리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졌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뜻은 굽히지 않고 시대를 불문하고 영원한 진리로, 만고불변한 진리로 우리에게 살아서 역사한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전도서를 보겠습니다. 전도서를 보겠습니다.
전도서 3장을 볼까요? 전도서 3장 1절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할렐루야. 지금 이 전도서 기자가 때를 이야기하면서 사람으로서는 이것을 알 수 없게 만드셨는데 그 이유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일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전도서 기자가 이 모든 것을 겪고 난 다음에 깨닫는 것은 수고하고 땀 흘린 것만큼만 누려도 참으로 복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12절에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이 전도서 기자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인생의 희노애락 여러 가지 좋은 일들 많은 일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누리지만 결국 그가 마음 가운데에 결론적으로 얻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을 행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분복을 누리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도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 이러한 사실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머물러가 있을 때에 그 때에 따라서 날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으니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응답된다. 이해가 되시죠? 그 응답되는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선을 행하고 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맨 끝을 보죠. 맨 끝에는 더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맨 끝장입니다. 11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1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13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뭐래요? 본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믿음을 잃지 않고 말씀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이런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큰 구원의 그림과 말씀 속에 기대함을 품을 수 있는 것, 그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요 믿음의 본분을 지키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하느냐, 왜 그러느냐? 전도서 맨 마지막 절을 같이 읽어보죠. 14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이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하시고 심판하시리라.
그러면 내가 처하고 있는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는 거예요, 안 보신다는 거예요? 보고 계시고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 심판은 너를 벌하고 너를 죽이겠다는 게 아니라 이 환경들에 대해서 결코 내버려 두지 않겠다, 구원해 내겠다. 할렐루야. 왜? 우리들에게는 죄의 값이 없잖아요. 죄의 값이 있으면 당연한 거죠. 근데 죄의 값이 없는 우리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온다? 그러면 심판하신 일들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행하시겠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냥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머물러서 있는 것, 이 사건을 보다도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더하는 것으로 좀 믿음을 갖고 기대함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직히 내 자신을 보면 기대할 게 없잖아요. 내 자신을 보면 거기서 거기고, 돈 버는 수준도 거기서 거기고, 생각하는 수준도 거기서 거깁니다. 그런데 나는 빌어먹은 강아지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내 속에 계신 분은 결코 작은 분이 아니잖아요. 내 속에 계신 분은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내 안에서 나를 자녀라고 인정하시는 분은 교회를 지으시고 지금까지 계속 세력을 흥왕하도록 만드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분이 내 속에 오하셔서 나를 성전 삼고 와 계시고 나를 자녀라고 부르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겠노라고 나를 구원의 대상 동역자로 세워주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한 근원에 났다고 우리의 위치를 올려주셨어요. 그러면 그런 존재가 나라면은 빌어먹은 강아지처럼 보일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들의 말씀을 더욱더 믿음으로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붙잡고 나아가는 과정 가운데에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의 열매들, 생명의 일들, 복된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차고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다시 한번 본문 말씀을 볼까요? 사도행전으로 들어갑니다. 사도행전 19장 17절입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었더라. 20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아멘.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사업장 가운데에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